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 김도영입니다. 네, 오월이 지나면서 날씨가 또 더워지고 있는데요. 또 장마도 찾아올 것이고 더웠다 또 비가 왔다 하는 날씨가 반복될 거라서 여름철 간 건강관리에 더욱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간암 환자에서의 통증 이 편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지난번이 총론이었다고 하면 이번에는 좀 더 간암 환자들에서 나타나는 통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할 시간 준비되셨죠? 네, 일반적으로 통증은 크게 내장형 통증과 또 체신경성 통증으로 구분하는데요. 좀 어려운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먼저 이 내장형 통증이라고 하는 것은요, 말 그대로 내장이 그 몸 안쪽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장에서 느끼는 통증인데, 반대로 체신경성 통증이라고 하는 거는 어, 체신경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표면, 우리 몸의 표면에 분포하는 신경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몸의 바깥쪽, 피부라든지 뼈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장형 통증과 체신경성 통증이 좀 어, 구분이 되는데요. 내장형 통증은 그 안쪽에서 느끼는, 내장에서 느끼는 통증이기 때문에 좀 둔하고 묵직한 느낌의 통증을 이제 의미하고요. 체신경성 통증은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칼에 뭐 베었다든지 뭐 뼈를 다쳤다든지 뭐 하는 통증이잖아요. 그래서 날카롭고 예리한 느낌의 통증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령 그 간암에서 느끼는 어, 통증, 간암이 덩어리가 커서 간 피막을 자극한다든지 또는 간 표면에 어, 간암이 있기 때문에 그 피막을 자극하게 되면 거기에 이제 내장신경이 분포를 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내장형 통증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간 종괴가 커서 간암 환자분들 중에 우상복부가 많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묵직하다는 표현을 쓰세요. 우리하고 묵직하다는 표현을 쓰는데, 이 간암이 뼈로 전이됐을 때, 뭐 예를 들어 척추라든지 골반이라든지 이런 데 전이가 됐을 때 나타나는 통증은 굉장히 날카롭고 좀 견디기 어려운 예리한 통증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두 가지 통증의 종류가 모두 이 우리 간암 환자분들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간암뿐 아니라 모든 암에서 통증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조절을 해야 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통증을 적절하게 조절하지 않으면 환자의 삶의 질이 매우 나빠지기 때문이죠. 네. 몸이 아파 죽겠는데 뭐 먹고 싶은 생각이 들겠습니까? 살고 싶은 생각도 안 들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이런 삶의 질을 높여주기 위해서라도 통증을 적극적으로 조절해야 된다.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거는요, 이제 암 환자분들에서 통증 조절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치료에 잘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네, 우선 몸이 아파 죽겠는데 뭐 약물 치료, 방사선 치료 이런 거 하자고 하면 잘 따라오겠어요? 일단 안 아프게 해주세요. 이게 먼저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환자의 치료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역시 또 통증 조절을 잘해야 된다. 첫 번째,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두 번째, 치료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이 통증은 매우 적극적으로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암에 따른 통증은요, 마약성 진통제를 고용량 쓰더라도 확실히 조절을 해야 됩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이기 때문에 간암이 생겨도 통증이 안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 특히 이제 전이가 없이 간에만 이제 종-, 종양이 있는 경우에 통증이 잘 안 나타날 수 있는데, 전이가 없어도 그 우상복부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는 앞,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종양이 너무 커져가지고 간의 껍데기죠. 피막을 자극한다든지, 또는 종양이 크지도 않지만 그 위치가 간의 표면에 있을 때 그 역시 간의 그 캡슐이라고 하죠. 피막을 자극하게 되면 내장형 통증, 우리하고 묵직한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간암이 전이가 되는 경우에 뼈나 임파선으로 전이가 되면 통증이 잘 나타나는데요. 특히 이제 임파선은 그 내장 쪽이잖아요. 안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한 통증으로 나타나는 내장형 통증으로 나타나게 되고, 뼈라든지 뭐 이 피부 바깥쪽으로 나타나는 전이의 경우에는 날카로운 통증으로 나타나는 체신경성 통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요, 간암에서 이런 암성 통증이 나타나는 빈도는 연구마다 좀 다르지만 이십이 퍼센트에서 육십칠 퍼센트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간암에 따른 통증도 그 조절에 있어서요, 처음에는 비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고 단계적으로 약한 마약성 진통제, 더 심한 통증의 경우에는 아주 강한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는 것이 이 암 통증 조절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네, 우선 환자가 느끼는 통증의 정도를 주관적으로 평가하도록 하는데요. 수치로 얘기해 보라고 합니다. 하나도 안 아픈 것을 제로, 영이라고 하고, 극심한 통증을 십이라고 이제 가정했을 때 환자가 어떤 정도의 수치로 통증이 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할 거 아니에요? 뭐 약간 있어야 하는 걸 하면 삼, 삼 정도라고 표현한다든지, 뭐 너무 아파요 하면 팔 정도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그래서 대체로 이런 통증의 정도를 영부터 십까지 구분한데, 환자가 표-, 표현하는 그 수치에서 일부터 삼 정도를 보통 경한 통증이라고 하거든요. 이 경한 통증 때는 마약성 진통제를 보통 사용하지 않고, 어, 아세트아미노펜이나 또는 흔히 얘기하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같은 개 뭐 땡땡 뭐 그런 시중에서 파는 그 진통제들 있죠. 네, 그런 약들을 먼저 투여를 하고, 어, 통증의 정도가 사에서 육 정도다 하는 거를 이제 중등도, 중간 정도의 통증이라고 하는데, 이때부터는 이제 약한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약한 마약성 진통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마약성 진통, 진통제로 트라마돌이라든지 코데인이라든지 하이드로코데인, 뭐 이런 코데인 계통이라든지 뭐 트라마돌 같은 것들이 중등도의 통증에 사용되는 약한 마약성 진통제인데, 이걸 더 넘어서 심한 통증에 해당하는 칠에서 십을 환자가 표현한다고 할 때는요, 강한 마약성 진통제인 몰핀이나 또는 하이드로몰폰, 옥시코돈 또는 펜타닐 이런 성분이 포함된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환자가 굉장히 심한 통증을 호소할 때 뭐 약의 내성이 생길까 두려워서 약한 거부터 올리기보다는요, 강한 약을 쓰더라도 신속하게 환자의 통증을 줄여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아, 알고 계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암 환자분들 중에는 이 경구 섭취가 좀 어려운 분들이 있죠. 삼키지를 못한다든지 또는 금식을 해야 되는 환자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경구용 진통제를 드시지 못하는 경우를 위해서, 어, 이렇게 붙이는 형태의 진통제도 있고요. 또는 입안에 넣어서 사탕처럼 넣어서 그 구강 점막이죠. 볼 점막에 그 약을 대면은 그게 구강 점막으로 흡수되는 그런 형태의 진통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붙이는 형태의 그 진통제는 펜타닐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약성 진통제인데 한번 붙이면은 보통 요 앞가슴에 이렇게 붙이거든요. 삼 일 정도, 어, 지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두세 장 정도 붙이면은 통증을 많이 경감시킬 수가 있고, 말씀드린 그 구강 점막을 통해서 통증을 조절하는 거는 정기적으로 먹는 진통제를 드시는 분들 중에 가끔씩 통증이 찾아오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를 돌발성 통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통증이 잘 조절되는 듯 싶다가 갑자기 한 번씩 매우 아픈 증상이 나타날 때, 그때 딱 볼에다가 그 사탕처럼 생긴 그 진통제를 대면은 그 구강 점막이 굉장히 흡수가 빠르거든요. 그래서 약효가 금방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돌발성 통증, 갑자기 찾아오는 암성 통증에 신속하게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를 갖고 있는 이 구강 점막 흡수형 진통제를 대면 되는데, 그것도 역시 성분은 펜타닐이다. 그래서 경구용, 주사제, 붙이는 형태, 이렇게 구강 점막, 점막에 대해 어떤 거는 코에다 이렇게 흡수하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점막을 통해서 흡수하는 진통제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뼈 전이는 굉장히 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사실 뼈 전이가 됐을 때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은 방사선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면 그 뼈 전이 자체의 종괴를 줄일 수도 있고요. 뼈에 전이됨으로써 생기는 또 이 차적인 합병증, 골절이 생긴다든지 또는 그 신경을 누른다든지, 척추뼈에 그 전이가 되면 척수신경을 누를 수 있잖아요. 그런 이 차적인 합병증도 줄일 수 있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뼈에 전이됨으로써 생기는 통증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가 뼈 전이된 환자에서는 꼭 필요한 방법이고, 사실 진통제는 방사선 치료의 부가적인, 보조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요, 경한 통증이 있을 때 쓰는 약이 뭐라 그랬죠? 아세트아미노펜이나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약한 진통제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은 너무 많이 투여하면 간독성이 있다는 거 예전에 제가 독성 간염 때 말씀드린 적이 있고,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는요, 또 이게 위장장애를 일으킵니다. 위궤양을 일으킬 수 있고 위염을 일으킬 수 있고 또 신장, 콩팥 기능을 좀 떨어뜨릴 수 있다. 이렇게 약한 진통제도 과량을 투여하게 되면 부작용이 생기는데, 마약성 진통제는 더 하겠죠. 보통 마약성 진통제는 우리 뇌를 좀 억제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정신이 좀 흐릿해져요. 그래서 깔아앉는다 그러죠. 의식이 또렷하지 않고 멍해지는 그런 느낌을 가-, 갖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통증을 잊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또 다른 신체에서의 부작용은 뭐냐면 위장장애를 일으키기 때문에 구역질을 많이 일으킵니다. 어떤 경우는 구토를 많이 하는 분들도 있고, 또 장 운동을 굉장히 억제시키기 때문에 이게 마약, 마약이라고 하는 게 우리 몸의 기능을 다 전반적으로 낮추는 거거든요. 뇌 기능도 낮추고 장 기능도 낮추기 때문에 위 기능이 떨어지면 구역구토가 나타나고, 또 대장 기능이 떨어지면 변비가 생긴다. 그래서 식욕도 억제되고 변비도 생기고 입맛도 떨어지고 구역질 나고 구토 생기고 정신도 멍해지고, 이런 증상들이 물론 안 나타나는 분들도 있지만 예민한 분들에서는 꽤 심하게 나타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런 게 무서워서 통증 조절을 제대로 안 한다, 그건 아니라는 점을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통증을 확실하게 조절을 하더라도 이런 부작용은 또 추후에 교정할 수 있기 때문에 통증 조절이 먼저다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네, 오늘 그 간암 환자에서의 통증 조절에 대해서 이 편으로 다뤄봤고요. 어, 간암 환자에서의 통증 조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 우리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모두 간편한 생활 보내시고 안녕!